안녕하세요, 재진입니다. 오늘은 주말습격전 삼 회차를 맞이했는데요. 오늘 한번 혼자서 어디까지 깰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. 마을 다섯 개 열려있어요. 캐피탈 피크, 어, 집합소, 계곡, 석호, 작업장까지 이렇게 다섯 개가 열려있고, 하나씩 갑시다. 아래쪽부터 살살 설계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쓸 수 있는 유닛들은, 어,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요렇게 뽑고 가겠습니다. 첫 번째 공격 들어갑니다. 쾌속 로켓 쪽으로 일단 하늘의 요새를 넣으면서 바로 벌룬 넣을 거예요. 벌룬? 아, 뭐야. 아, 로켓가 벌룬부터 친다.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. 어쨌든 뭐 저거 로켓 잡으면은 이거 요새 막을 게 없죠? 대기 좀 해줄게요. 아, 잠깐만. 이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이거 번개도 써야겠다. 저쪽에는 대공폭탄이 있어서 아, 미니언 넣기가 조금 애매하네요. 지금? 아니야, 함부로 넣지 말자. 이거 그냥 저기서 버리고 첫 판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삼십 퍼센트대? 요런 식으로 첫 판 마무리 됩니다. <laughs> 아이고, 오랜만이네. 감이 잘 안 와. 월브를 뚫어주고, 어, 뭐, 뭐, 어쩔 수 없어. 다 넣어줍니다. 어, 잠깐만. 튕기는 거 아니지. 힐. 좀 아파요. 번개. 습격 카트가 밖으로 샜다. 슈법은 들어갔는데, 아, 카트가 끝까지 살아야지 이게 좀 데미지를 많이 주는데, 우선은 밖으로 돌아와서 쟤가 먼저 맞고 있어. 자, 슈자 슈법 그래도 살아있어요. 고래 더 때려. 어? 많이 깼는데? 나쁘지 않죠? 야, 그래도 이, 이 정도면요 다음 판에 완파하겠다, 그쵸? 다음 판쯤이면 완파 될 것 같은데? 이렇게 가고서 이제 못 깨면 예능이 되는 거지. 올벌룬 갑니다. 올벌룬 고! 이번에는 힐부터 갈게요. 와, 뇌전탑 아픈 거 보소? 에이, 그러지 말고.
이거 또 다 깨고 났을 때 유닛을 안 쓰면요, 그거 되잖아요. 유닛 좀 아껴놓고 깨면은 골드 더 받습니다. 다들 아시죠? 지금 제가 남은 유닛을 안 넣죠? 이 정도면 보너스로 몇 개를 더 받을까? 자, 다 깼습니다. 이러면은 플러스 백사십 원 더 받았어. 이 정도면 어, 나쁘지 않은데? So so? 아, 잠깐만, 다음 배치인데, 야, 이거는 진짜 아파 보인다. 왜 이렇게 방타가 높아? 요걸로 들어갑니다. 저는 열 시 쪽 진입? 몰라, 그냥 가자. 요새 넣고 이쪽으로 벌룬 넣고 해골통 넣고요. 뒤에 미니언 한번 뿌려주고. 아, 저거 하나 못 잡았네. 괜찮아. 힐 스펠은 대기. 해골통이 쓰잘데기가 없네. 괜히 갖고 왔다. 힐 이렇게 해주고 여기를 길을 뚫어놓으면은 왜 어디가 월부야. <laughs> 안쪽으로 길 좀 뚫으려고 했더니 어디 가니? 이러면 저쪽으로 투입 못할 텐데. 이번에도 삼십 퍼센트 먹었네요. 빡빡하다. 방타가 높으니까. 가자. 슈자, 카트, 슈법 일렬로 쪼르륵 보내주고 월브. 아직까지 힐은 안 써도 될 듯? 아, 그리고 이거 있잖아. 슈자 카트 조합의 약간 천적 같은 게 저, 저거 뭐라 그러죠? 클러, 크러셔? 크러셔도 크러셔인데 저 다중대포가 엄청 아프더라고요. 쟤가 슈퍼자이를 그냥 녹여. 와, 아무것도 못 먹었다. 망했다 이번 판. 아, 다중이 다중이 극혐? 큰일났다. 이거 내 판 걸리겠는데? 아우 진짜. 길 열어주고. 와, 로켓 날아다니는 거 실화임? 천천히 할게요. 아처 한번 넣어주면서 로켓 자르고, 저거 대공폭탄까지 좀 자르고 싶어. 야, 번개도 먹어라. 이렇게 좀 공중 저격 방타를 아처로 자른 다음에 <laughs> 아 진짜 언제 자를래요?
로켓 하나만 더. 잘라줘! 잡았다. 자, 이렇게 해주고 하늘의 요새 들어갑니다. 아처를 어디다 넣을까? 아처를 아, 여기다 그냥 넣자. 이러면은 저 대, 대공폭, 폭탄? 대공폭탄까지 자르면은 공중 막을 게 별로 없죠? 맞나? 무서우니까 힐 지금 쓸게요. 로켓 좀 아파 보여. 뭐 이러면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? 다음 번 안에 끝나게만 해주면 돼요. 저 세 판에 깨는 건 포기했습니다. 아, 머리가 좀 아픈데요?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중요한 방 다 다 남아있어요. 위기입니다. 번개부터 쓸게요. 하나, 세 개, 길 뚫어주고, 길 뚫어주고. 로켓아, 그만, 그만 쳐라, 엄마. 아, 근데 아처가 사기긴 하다. 아처, 어우, 늠름한 거 보세요. 오지죠? This is 아처. 아! 아! 폭탄 에반데. 자, 유닛 좀 남기고 깨야 돼. 기다려. 로켓 포탑이 좀 붙으면은 공격 못하지 않나? 빨리 붙어. 아, 너무하네. 깼다. 네 번에 끝났습니다. 오래 걸렸다, 오래 걸렸어. 이번에는 보너스 칠십오 원 더 받았습니다.